네, 안녕하세요. 염차장입니다. 자, 오늘 알쓸주잡 시간에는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이 사실 일목균형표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목균형표 뭐 얘기들 많이 들어보시고 또 활용도 하시는 분도 실제로 많이 계시고, 근데 또 이게 워낙 활용하는 방법이 또 다양하고, 또 처음 봤을 때 이거 차트 봤을 때는 이게 도대체 뭐지? 좀 어려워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해드릴 거는 기초적인 겁니다. 일목균형표 사실 책을 보면 되게 내용들이 많고 뭐 시간 개념 대입해 가지고 정말 복잡한 것들도 많아요. 근데 투자자분들이 봤을 때 그런 것들 너무 이렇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까지 어렵게 하실 필요 없고, 제가 오늘 강의 드린 내용대로만 이렇게 그 초보 투자자분들 위해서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테니까 기본적인 개념하고 또 기본적으로 어떻게 활용하시는 것만 좀 오늘 좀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목균형표라는 거 이제 1935년에 그 일본의 일목산인이라는 이제 분이 개발을 했다 그래요. 그래서 증권 시황란에 뭐 이런 걸 쓰기 위해서 했다고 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시간의 개념을 넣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기존에는 뭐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개념을 많이 넣었는데, 그 일목균형표는 시간의 개념을 넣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그 당시부터 좀 이제 좀 센세이션한 반응을 좀 일으켰던 하나의 좀 지표라고 좀 보시면 좋겠는데, 지금 요즘에도 뭐 많이들 활용들 하니까 좀 알아놓으시면은 뭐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고, 기본적으로 일목균형표는 추세를 좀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지표니까 한번 그 부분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목균형표의 정의가 제가 좀 적어봤는데, 주가의 추세를 확인하기 위해서 최고가와 최저가를 이용하여 나타낸 그런 지표다. 이렇게 좀 설명하면 좀 이해가 안 되실 텐데, 한번 그 지표들, 그러니까 일목균형표를 이루고 있는 그런 이제 지표, 그 어떤 단위들이 있어요. 그걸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면 전환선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 전환선, 뭐 기준선 되게 좀 개념들이 많은데 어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런 개념만 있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돼요. 일단 일목균형표 전환선이 가장 짧은 지표입니다. 그래서 9일간의 최고가, 또 9일간의 최저가가 있으니까 이 기업으로 봤을 때 최근 9일 동안의 최고가와 최저가가 있잖아요. 그 값을 평균을 낸 거예요. 더해가지고 나누기 2를 한 겁니다. 그래서 9일 동안에 어떤 약간의 이제 어떻게 보면 이동평균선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9일간의 이동평균선, 이렇게 생각하셔도 사실상 무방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선이 이렇게 좀 그 약간의 녹색 선으로 표시된 거 있죠. 이게 전환선이에요. 그래서 9일 동안에 어떤 최고가, 최저가의 평균치를 나타낸 선이다. 굉장히 좀 짧은 지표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나오는 게 이제 기준선입니다. 기준선은 좀 더 길이가 길어요. 그래서 잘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26일간, 이거는 아까 전환선은 9일간인데 일목균형표 기준선은 26일 동안의 최고가와 최저가를 그 평균을 낸 그런 지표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조금 아까랑 비교해 봤을 때 기준 전환선은 되게 주가랑 좀 붙어 있죠. 네, 기준선은 이렇게 좀 약간 떨어져 있습니다. 약간 20일 이동평균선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추세가 이렇게 타면 이 기준선의 특징이 뭐냐면요, 한번 방향을 위로 잡으면요, 보시다시피 잘 안 내려옵니다. 횡보하다 위로 가고 횡보하다 위로 가고, 주가가 최근에 급락하는데도 밑으로 안 꺾입니다. 그게 좀 약간의 특이점이에요. 그래서 기준선은 사실 굉장히 좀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니까 일단 이 개념 알아놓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후행스팬이 있습니다. 이 후행스팬 굉장히 좀 개념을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은데 시간 개념의 좀 대표적인 보조 지표로 보시면 돼요. 뭐냐면은 현재 이 포스코 이 캠텍이란 기업의 주가인데 이 주가가 지금 63,900원이잖아요. 이 63,900원을 26일 전으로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한마디로 지금 주가를 26일 전으로 앞으로 그냥 당겨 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표시가 돼 있어요. 이 후행스팬 여기 보시면은 주가가 이런 모습인데 이 주가랑 거의 똑같이 움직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26일 전으로 계속 보내놓은 거예요, 주가들을. 그렇게 해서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후행스팬이라고 하는 거예요. 26일 전으로 보내놨다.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 다음은 선행스팬인데 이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선행스팬은 두 개입니다. 요 밑에 보면 요 위쪽에 약간 주황색으로 표시된 요거 있죠. 요게 선행스팬 1이고요. 요 아래쪽에 있는 그 파란색 선이 선행스팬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선행스팬 1은 뭐냐면은 아까 전환선 기준선 설명드렸잖아요. 전환선과 기준선을 평균 낸 값입니다. 예, 그 값을 이거는 아까 후행스팬하고 반대로 뒤에다 보내놓은 거예요. 26일 뒤로 보낸 겁니다. 그 값을 계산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차트가 맨 이게 보면 맨 뒤쪽에 지금 있지도 않은 그 날짜에 여기에 표시가 돼 있죠. 그래서 선행스팬인 거예요. 그리고 선행스팬 2는 뭐냐면은 52일간의 최고가와 52일간의 최저가를 더해서 이제 나눈 거죠. 평균을 낸 거고, 역시 이것도 26일 뒤로 보낸 겁니다. 근데 이거 딱 보시면 선행스팬 1은 굉장히 좀 짧아요. 전환선과 기준선이 기준이니까. 선행스팬 2는 52일입니다. 이거 굉장히 장기 이평이죠. 그렇게 좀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뒤로 보낸 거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약간 구름 모양처럼 뭐가 만들어져 있죠. 이게 바로 이제 구름대인데 선행스팬 1에서 선행스팬 2를 뺀 값이에요.
우리가 흔히 스프레드라고 그러죠. 이 값을 이렇게 나타낸 거를 이 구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행스팬 1이 2보다 큰 거, 이 주황색 선이 위에 있잖아요. 위에 있고 파란색 선이 밑에 있죠. 선행스팬 1이 더 크잖아요. 이러면은 우리가 양그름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구간 보세요. 여기는 약간 그 하늘색으로 좀 바뀌어 있죠. 이걸 우리가 음구름이라고 합니다. 뭐냐면은 선행스팬 2가 선행스팬 1보다 위에 있어요. 값이 약간 음으로 바뀌었죠. 이거를 우리가 음구름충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개념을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행스팬 1은 한마디로 좀 이렇게 양그름충이 나왔다는 거, 선행스팬 1이 위에 있다는 거는 정배열의 개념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음구름충이 나왔다는 거는 약간 그동안 주가가 많이 빠져가지고 역배열 구간에 있었다, 그런 걸 나타내는 지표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26일 후에 이렇게 주가를 표시해 놓은 거니까 26일 후에도 보면은 뭐 예를 들면 포스코켐텍 같은 경우는 26일 후에도 주가가 지금 양구름이죠. 양구름이란 얘기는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가 계속 이어질 수 있겠구나, 그걸 나타내는 거고, 만약에 이게 이렇게 음구름충으로 바뀌게 됐다 그러면은 주가가 조만간 이렇게 꺾일 가능성이 높다는 걸 또 나타내는 하나의 또 선행 지표 중에 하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일목균형표 첫 번째 시간에는 제가 기본적인 개념만 좀 알려드렸고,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는 추세를 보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